선생님, 요즘 연말이라 술자리가 많아서 힘들어요.
그래도 술 적당히 드셔야 해요. 저처럼 아싸면 걱정도 없는데.
근데 옆에 있던 친구가 한 잔도 안 마셔놓고 취한다고 그러는 거 있죠?
혹시 반대편에 괜찮은 이성이 앉아 있진 않았나요?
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술 냄새만 맡아도 취할 수 있어요?
분위기에 취할 순 있죠.
아, 선생님.
대부분은 취한 것처럼 느끼는 것에 가깝지 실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올라가진 않아요.
근데 한 잔만 마셔도 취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마실 때랑 들이마셨을 때랑 많이 달라요?
소주 한 병에 있는 알코올 양은 49g 정도예요. 위장관으로 들어가면 100% 흡수되죠.
100%면 그게 다 피로 가는 거예요?
그치만 뇌에서 감지하기 전에 세금을 좀 내야 해요. 위 점막에서 한 번, 그리고 간에서 한 번. 최종적으로 8에서 90% 정도가 뇌에서 인지하는 알코올량이 되는 거죠.
80% 잡으면 대충 40g이네요. 한 잔 마시면 5g 정도?
맞아요. 그래서 선천적으로 알코올 분해 효소가 적으면 한 잔에도 취할 수 있죠.
들이마실 때는 어느 정도예요?
알코올이 휘발성이 강해도 공기 중에는 질소와 산소가 훨씬 많아요. 밀폐된 방에서 알코올이 충분히 퍼져도 리터당 120mg 수준이에요. 실제로는 개방되어 있으니 훨씬 낮고요.
양이 가늠이 잘 안 가요.
우리가 숨 한 번 들이쉬는 양이 0.5리터 정도니까 2mg의 알코올이 들어오게 돼요. 그런데 얘는 숨을 내쉬면서 반쯤은 그냥 나가기 때문에 많이 잡아도 1mg 정도죠.
소주 한 방울보다 적겠는데요?
그래서 냄새만 맡고 취한다는 느낌을 받는 건 보통 과거의 경험 때문이에요. 이전에 술자리에서 술을 마신 기억과 보상회로가 작동하면서 뇌에서 그런 반응을 만들어내는 거죠.
진짜 분위기에 취한다는 말이 맞네요. 저도 진짜 자주 취하는 것 같아요.
그건 진짜 많이 마셔서 그런 것 같은데요?